나 진짜 늙었나 봐. 여러분, 스스로 늙었다 생각하면 우리 뇌가 진짜 늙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 듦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소개할게요. 결론부터 말하면 나이 들수록 더 발전하고 성장해요. 늙는 것과 나이 드는 것은 달라요. 나이 든 노인의 지혜는 뿔 다섯 개짜리 왕관이에요. 백 세 시대예요. 정말로 내가 백 세 넘어서까지 살게 된다 가정해 봅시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 몸은 생명을 유지하고 있어요. 생명이 유지돼도 몸 어딘가 망가져서 거동이 불편해질 수 있죠. 내 기능도 저하되어서 정신이 온전치 않을 수 있어요. 움직이지 못한 채 평생 자부해오던 일을 그만둬야 할지도 몰라요. 또한 치매라는 질환을 피하기 힘들 거예요. 우리 정체성을 무너뜨리면서 최악의 상황으로 내몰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은 딸도 못 알아봤어요. 생기 없는 시선으로 세상을 응시했는데요. 의미를 상실한 세상을 바라보는 듯 했어요. 병이 진행되면서 평생에 걸쳐 습득한 기억, 솜씨, 감동, 편견, 신념이 조금씩 소멸했어요. 뇌질환은 심장 발작보다 암보다 더 불길하고 두려워요. 인간성의 정수를 마비시키잖아요. 그렇다면 노인은 끔찍한 비극인가요? 자아의 해체일 뿐인가요? 시인 예이츠 말대로 노인은 하찮은 것, 막대기에 걸친 남루한 외투일 뿐인가요? 아니에요. 노년은 지나온 삶의 나날을 근사한 한 벌 옷처럼 입을 수 있게 해줘요. 자아의 해체와 정반대예요. 노년의 삶에도 나름 성장과 발달이 있어요. 아동기나 청소년기와 마찬가지로 노년은 성인의 발달 과정의 일부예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창조할 수 있죠. 그러한 최적의 시기예요.
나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나이 들었기 때문에 얻는 장점은 뭘까요? 앞서 말한 창조를 들 수 있어요. 창조, 창의성, 지혜. 우리가 경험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정보 통합하는 능력을 지혜라고 본다면 어떤가요? 좋은 능력은 오히려 노년에 더 발달하지 않나요? 뇌는 삼십 대 초부터 조금씩 손상되기 시작해요. 육십 대 후로는 그 속도가 빨라지죠. 뇌세포 감소하고 신경 연결이 소모되면서 뇌 능력이 바뀌어요. 이렇게 손상되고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뇌는 계속 기능할 수 있어요. 보험 같은 비축분이 있다는 거예요. 가소성을 통해서 새로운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해요. 이것이 노년의 지혜로 나타나요. 젊었을 때를 떠올려 보면 혈기, 패기 가득 차고 신체와 뇌 기능이 최고조에 이르렀죠. 젊은 나이가 무조건 좋다 믿을지 몰라요. 하지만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건 젊었을 때가 아니라 노년이에요. 어째서 그럴까요? 나이 드는 과정은 우리를 변화시켜요. 감히 범접하지 못할 근본적인 방식으로 변화시키죠. 세월은 지식과 경험, 기술을 축적시켜요. 숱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교훈을 얻었죠. 그 덕에 판단력이 향상됐어요. 역경에 부딪혀도 인내하게 됐죠. 또 죽음에 가까워지면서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인생을 바라보는 통찰력, 초월적인 감각도 발달해요. 이러한 지식, 판단, 공감, 창조성, 통찰은 나이가 드는 과정을 통해서만 발달해요. 이 다섯 가지가 합쳐지면 나이 듦의 가장 큰 선물, 즉 지혜가 돼요. 지혜는 뿔 다섯 개짜리 왕관이에요.
회복, 탄력성도 증가해요. 감정조절 중추, 안와 전두엽이 두려운 감정을 유발하는 편도체보다 우세해요. 충동적인 감정을 잘 다스리고 스트레스에 노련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죠. 노년에 융통성 있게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창의성을 극대화시켜 전에 없던 통찰력이 생겨나요. 옛날엔 생각지 못했거나 꺼렸던 방식을 탐색하기 때문이에요. 잠재돼 있던 이 해법을 모색하는 확산적 사고, 이것이 창조성 핵심인데 노년에 강화돼요. 화가 마티스예요. 일흔이 넘어서 십이지장 암수술을 받은 후에 다시는 그림을 그릴 수 없을 것 같았죠. 하지만 좌절하지 않고 침대에 누워 생활하면서도 작업을 했어요. 종이를 오려서 캔버스에 배치하는 종이 오리기 작업이에요. 이 작업을 통해서 다시 예술혼을 불태웠어요. 이것이 새로운 화풍으로 탄생하게 되죠. 독특한 개성을 지닌 그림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어요. 마티스는 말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기 위해 그토록 긴 시간이 필요했다. 나이 듦의 가치를 절묘하게 표현했네요. 나이 들어가는 노년은 젊을 때보다 더 가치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예요. 여러분, 나이 드는 것과 늙는 것 같은 건가요? 달라요. 우린 어떻게든 노화 늦추기 위해서 노화 방지제 구입하는 등 애를 써요. 과연 노화 방지제 있을까요? 청춘을 되돌리는 비법이 있어요. 나이듦 그 자체가 비법이에요. 노화는 치료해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 해결책이에요. 노년을 신이 내린 보상으로 축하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이 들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거예요. 그럴 때 몸과 두뇌는 젊은 시절 못지않게 성장을 거듭해요.
나이 드는 것 이꼴 늙는 것, 이렇게 단순화하거나 나이 듦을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면 정말 늙어요. 특히 뇌가 더 그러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가천대 연구 결과 뇌가 쪼그라들었어요. 특히 전두엽 기능이 떨어졌어요. 나 진짜 늙었나 봐. 몸이 예전같이 않아. 허리도 쑤시고 피부도 칙칙해지고 있어. 늙어서 그래. 이 생각이 우리를 더 늙게 만드는 거죠. 늙음과 나이 듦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관념이 내면화돼요. 이 고정관념, 관념은 몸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요. 스스로 늙고 약해졌다 생각하는 사람은 몸 건강도 더 나빠졌어요. 염증 많아지고 뇌도 쪼그라들었어요. 늙고 약해졌다는 생각이 몸에 어떤 영향 미치길래 이런 결과 나온 걸까요? 사회적으로 노화는 부정적 이미지죠. 사회적 역할이 줄고 위축되고 외모도 변해요. 늙었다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작동시켜요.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돌아가요. 항염증 작용을 떨어뜨리죠. 면역력 떨어지고 사고력 주관하는 전두엽 기능도 떨어뜨려요. 참고로 이런 작용은 나이와 상관없이 일어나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도 해당되는데 특히 이 시기에 나이에 따른 결과를 남과 비교하기 쉽잖아요. 나이와 관련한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어요. 노인들 대상으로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환경을 조성해 줬어요. 젊은 시절 자기 모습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게 했어요. 결과 전반적인 건강, 신체 기능이 몇 주 만에 개선됐어요. 나이 듦을 긍정적으로 보는 분은 부정적으로 보는 분보다 칠 점 오 년 더 살았어요. 목적의식이 있는 노인은 생명에 지장을 주는 병이 감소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렇다면 목적 있는 태도, 긍정적인 태도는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 가능해요. 나이 들면 뇌의 초점이 더 긍정적인 이미지나 믿음으로 바뀌어요. 왜냐? 노년에 이르면 인생이 짧다. 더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활동, 인간관계가 더 소중하다. 이런 깨달음이 들어요. 살 날이 며칠 안 남았다 상상해 봅시다. 어떻게 하겠나요? 가만히 쪼그리고 누워서 죽을 날만 기다리겠나요? 그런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대다수는 가장 소중한 사람들, 물건, 음식을 찾아요. 마지막 남은 순간을 최대한 누리려 할 거예요. 노화는 생의 지평을 보다 날카롭게 볼 수 있는 과정이에요. 노화 그 자체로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동기가 돼요. 이번엔 생활 습관으로 수명 늘리는 방법 살펴볼게요. 텔로미어 들어보셨나요? 염색체 끝부분 디엔에이예요. 이걸로 신체 나이를 측정할 수 있지요. 세포가 분열할수록 텔로미어는 짧아져요. 짧을수록 신체 나이가 많다는 뜻이죠. 노력으로 텔로미어 길이 늘을 수 있어요. 폭식이나 과식의 식습관 버리기, 단백질 위주의 소식, 숙면, 운동, 특히 달리기 등 지구력 운동으로 텔로미어 길이 늘릴 수 있어요. 밖에서 운동할 수 없는 경우라면 집에서 할 수 있는 뇌 운동 추천해요. 익숙하지 않은 것에 도전해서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평소 하지 않은 걸 하면 전두엽이 활성화돼요. 눈 감고 식사하기, 식사 때 음식 냄새 맡아보기, 왼손으로 머리 빗기나 양치질하기, 밥 먹기 등이 있죠. 그림 그리기도 좋아요. 시각적 공간적 요소, 또한 그리는 행위로 인한 운동적 요소 모두 활성화됐어요. 그림을 그려서 단어를 외웠을 때 더 많이 기억했어요. 춤추는 건 어떨까요? 기억 통합력, 학습력, 공간 지각력이 좋아져요. 신체 움직임, 균형 감각 담당하는 이 해마도 활성화됐어요. 춤은 감성을 자극하고 동작 하나하나를 신경 쓰며 외워야 하잖아요. 그 때문이에요.
보통 노년하면 질병과 고독, 외로움을 떠올려요. 잘못했다간 가난한 인생이 될 수도 있죠. 이런 노년을 대비해서 정신적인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해요. 이 부분을 강조하는 종범 스님 말씀으로 이번 영상을 정리할게요. 젊었을 때 인생은 뭘 하고 이루는 인생이에요. 뭘 하느냐, 뭘 이루었느냐, 일과 성공이에요. 일과 직업은 인생의 중요 요소죠. 그 사람이 뭘 하느냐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게 되는데 젊었을 때 육십 세 이전까지 일이죠. 나도 젊을 때 무슨 사업 했었다. 규모가 대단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늙음에 대한 허탈감, 불안감을 해소해요. 이런 분은 나이 듦을 허탈하고 불안하고 또 소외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상당한 수련이 있어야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그 수련이 뭐냐? 젊을 땐 사업과 성공으로 삶의 가치를 삼았지만 노년의 인생은 그걸로 안 돼요. 자족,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노인이 행복해요. 스스로 만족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내가 사용하는 물질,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것, 이것에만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것에 의미를 둬야 해요. 모델로 진묵대사를 소개할게요. 이분의 시에 본인은 바다를 술통 삼았다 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늘을 덮고 땅에서 자는데 산으로 베개를 베고 잔다 해요. 달을 촛불로 해서 구름을 병풍으로 삼아서 바다가 본인 술통이라는 거예요. 스케일이 대단하지요? 이런 분은 진정한 행복 느낄 자격 있어요. 계속 들어볼까요? 그러고 나서 춤을 추는데 옷 소매가 자꾸 곤륜산에 걸려요. 곤륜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을 뜻해요. 이 소매가 이 산에 걸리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춤을 제대로 못 추고 그냥 살살 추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나의 만족한 마음을 마음껏 펼칠 수가 없고 그저 펼칠 수 있는 만큼만 펼치면서 살겠노라 이 뜻이에요. 과히 이분의 기상이 하늘과 땅을 덮습니다. 정신수련이 성불의 경지에 도달해서 이런 시가 나온 것 같아요. 내가 좀 못나고 세상에서 성공 못했으면 어떤가요? 하늘을 이불로 덮고 구름을 병풍으로 바다를 술통 삼아 살면 되지. 지금까지 노년을 대비해 할 수 있는 정신적인 준비로 자족, 즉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을 권했어요. 그리고 나 진짜 늙었나 봐. 스스로 늙었다 생각하면 우리 뇌가 진짜 늙는다는 사실, 나이 듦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봤어요. 결론은 나이 들수록 더 발전하고 성장합니다. 늙는 것과 나이 드는 것 달라요. 여러분, 나이 든 노인의 지혜는 뿔 다섯 개짜리 왕관입니다.